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은경입니다. 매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부족한 투성인데요. 그래도 듣고 공감해 주시고 힘도 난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저는 그냥 감사합니다. 독서 좀 잘하고 계시죠? 네. 집에 있는 시간 기니까요. 시간 내셔서 꼭 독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독서를 통해서 인생이 달라지는 경험을 인생에 살면서 한 번쯤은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운동도 그렇습니다. 참 여건이 안 좋아요. 그쵸? 운동하기에. 근데 운동할 수 있는 그런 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꾸역꾸역 좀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칭찬은 <laughs> 요즘 참 쉽지 않습니다. 아이들이랑 붙어 지내면서 칭찬하기 더 어려우실 텐데요. 네, 그래도 우리 특별한 엄마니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요, 아이들 수학 공부시키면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고민하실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짚을게요. 네, 첫 번째는요, 어, 아이들 공책에다가 쓰면서 공부해야 돼요. 알고 계시죠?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어, 문제가 아무리 길든 문제가 짧든 상관없이요. 서술형 문제든 일반 문제든 그리고 저학년이든 고학년이든 상관없이 수학은 공책에 푸는 습관으로 시작을 하세요. 저는 그걸 몰라가지고요. 고학년이 다 돼서 공책으로 푸는 걸 시작을 했더니 아이들도 저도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 지금 습관 만드느라 <laughs> 다 늙은 아이들 붙잡고 사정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요, 그 풀이 과정을 지금 저학년일수록 더 좋습니다. 거창하게 쓰지 않아도 되고요. 수학 공부를 할 때는 교과서나 문제집 플러스 세트로 공책이 항상 같이 온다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어, 제가 시중에 가서 수학 공책을 좀 봤어요. 수학 공책이라고 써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책을 좀 찾아봤는데 뭐 특별한 건 없었어요. 이렇게 절반으로 나누어진 공책이 있었고요. 절반에다가 절반 이렇게 사분의 일씩 사 등분을 해놓은 공책도 수학 공책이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요. 이것저것 쓰면서 사용해보면서 아이한테 제일 잘 맞는 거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 아이는 수학학원 다닐 때 배웠던 기법인데 공책 한 면에 왼쪽에 이 센티미터 정도만 줄을 그어서 거기다가 네, 페이지랑 문제 번호를 쓰고 옆에다가 풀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요렇게 하시는 것도 네, 그냥 그런 많은 방법 중에 한 가지이니까 고민해 보시고요. 수학을 뭐 전용 공책이 꼭 있어야 되나요? 그거 아니에요. 네, 집에서 그냥 절반 그어주셔도 되고요. 안 그어도 괜찮습니다. 공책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또 공책을 잘못 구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중고등학생들이 쓰는 중학교 수학 공책에는 보니까 줄이 안 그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연습장에다가 하게 되어 있는데 우리 초등아이들은요, 뭘 하든 항상 줄이 있어야 돼요. 네, 안 그러면 삐뚤삐뚤 하는 거 그거 신경 쓰다가 이 내용 자체의 그 흐름을 놓치기가 쉽거든요.
무슨 일이 있어도 아이들한테 종합장에 막 낙서하고 그림 그리는 거 말고는요, 나머지는 모두 줄이 있는 공책을 항상 쓰도록, 예, 그렇게 해서 줄 맞추는 것까지 신경 쓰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풀이 과정을 문제 번호 쓰고, 네, 몇 페이지에 있는 몇 번 문제다라고 쓰고, 거기다가 풀이 과정을 하다못해 연산, 간단한 연산이라 하더라도요, 문제집 구석에다가 막 삐뚤게 대충 해서 이렇게 답만 쓰지 말고 공책 안에다가 쓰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주세요. 그렇게 해야 아시죠? 나중에 서술형 평가 대비한 거라는 거. 네, 그래서 어릴수록 더 습관 잡아주시면 좋고요. 아직 쓰는 거 자체가 익숙하지 않은 일 학년 친구들한테는 강요하지 마시고요. 네, 아이의 수준에 따라서 손에 좀 힘이 들어갔고 글쓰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시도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요즘 같은 때 시도하시는 거예요. 네, 두 번째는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요거가 잘 되어야만 아이들 수학 잘할 수 있어요. 뭘까요? 네, 점검하는 거. 틀린 문제는 틀린 문제든 맞은 문제든 그 자기가 채점하기 전에는 모르죠. 그런데 자기가 푼 문제는 무조건 두 번, 세 번 점검하는 습관을 기르셔야 돼요. 저가 이제 저희 아이 매일매일 그 평가지 문제집 두 쪽을 풀리고 있는데요. 한 네 개, 다섯 개씩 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백 점 만점이라면 팔십 점 정도밖에 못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렇게까지 못하는 아이가 아니었는데 캐나다 갔다 온 게 많이 치명적이었나? <laughs> 라고 하면서 순간 불안해지기도 하고, 어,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조금 혼란스러웠어요. 그런데, 어, 아이랑 좀 작정을 하고 단호하게 제가 한번 얘기를 하고, 그리고 아이한테 다짐을 받고 나서 아이가 그 수학 문제를 똑같은 문제를 풀고 있는데 네 번을 점검을 했대요. 그날부터 네, 네 번을 점검하고 첫 백 점을 맞은 이후부터 지금까지 육 일 연속 백 점을 맞고 있어요. 틀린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틀린 건 뭐였을까요? 실수였던 거예요. 물론 실력으로 네, 이해가 안 되는 문제도 있었겠죠. 근데 제가 의심했던 이유는 <laughs> 지금 육 학년인데 오 학년 일 학기 문제를 풀리고 있었거든요. 그렇게까지 모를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어요. 심화 아니에요. 선행 아니에요. 기본 문제를 푸는데 팔십 점을 맞아서 얘가 많이 그런가? 많이 떨어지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점검을 네 번씩 하게 되는 순간부터 틀림없이 백 점을 맞는 걸 보면서 아, 이거였구나. 거기서 알았습니다. 아이는요, 풀 수는 있어요. 풀 줄 아는데 사소한 실수들을 반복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도 계속 점수가 낮게 나오니까 자신감이 떨어지고 또 풀 때도 으레 백 점이 안 나올 거야 라고 하면서 스스로 좀 굉장히 많이 위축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네, 그 점검 점검 완전 좀 지겹게 점검을 하는 그 시간을 가지고 그래서 처음으로 백 점을 맞고 나니까 얘가 안 거예요. 아, 점검을 하면 내가 내 실수를 찾아낼 수 있고 그러면 나도 백 점을 맞을 수 있다. 우리 아이들 백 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laughs> 우리 부모님만 좋아하는 것 같죠? 아니에요. 아이들이 더 좋아해요. 단원평가 보잖아요. 부모님이 뭐 선물을 건 것도 아닌데 단원평가 결과지 나눠줄 때 백 점 맞은 친구들 보잖아요. 자기가 너무 좋아서 막 깡총깡총 난리가 나요. 그 왜냐하면 자기가 노력했으니까, 노력한 결과니까. 우리가 뭘 노력했는데 칭찬을 받으면 결과가 좋으면 너무 좋잖아요. 아이들도 똑같거든요. 근데 지금 수학을 실수하는 아이들이 뭐가 문제냐면 노력했어요. 열심히 풀었어요. 풀 때 뭐 대충 풀거나 뭐, 어, 나는 백 점 맞을 마음이 없었다거나 나는 뭐 그런 게 아니었거든요. 얘네들도 잘하고 싶었고 백 점을 기대하는 마음이고 그리고 백 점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풀어서 놨죠. 그쵸? 그래서 답을 썼는데 결과가 그렇지 않다는 것은 아이도 굉장한 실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가 자신감을 얻는 방법? 점검에 있어요. 수학이라서 그렇습니다. 수학은요, 머리로 생각한 걸요, 손으로 풀어야 돼요. 그리고 손으로 푼 걸 답안지에 정확하게 옮겨 적어야 되는데 이 과정 안에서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실수가 발생을 해요. 아주 간단한, 어, 연산 실수부터 시작해서 문제를 읽을 때 조건을 잘못 판단해서 다른 조건을 적용을 하거나, 네, 문제에서 제시된 조건을 뻔히 보고 있으면서도 그 조건을 네, 다르게 해석을 하고 다르게 적용을 하고 이상한 엉뚱한 식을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그것들이 점검만 했더라면 그렇게 되지 않았을 내용들이 정말 많아요. 특별히 어려운 문제가 아닌 경우에는요. 그래서 기본적인 문제를 풀고 있는데도 계속 실수가 나오고 한두 문제씩 틀린다. 그러면요, 조금 정신이 번쩍 나게 한 번은 얘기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는 네, 결코 너가 목표하는 점수에 도달하거나 너는 친구들은 백 점을 맞을 수 있지만 너가 바라던 백 점이라는 점수에는 못 갈 수도 있어. 열심히 공부를 안 해서가 아니라 오직 딱 하나 점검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가 공부를 안 했으면 덜 억울해요. 근데 공부를 했는데 실수해서 틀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꼭 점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점검하는 습관이에요. 그거는 완전 습관. 근데 이 습관 학교에서 못 만들어요. 선생님이 얘한테 집요하게 있잖아요. 너 점검 한 번 더 해. 더 시험 볼 때. 네.
점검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라고 이렇게 우리 아이한테만 일 대일로 집요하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지 않습니다. 본인의 습관에 따라서 매일 풀던 습관대로 가는 게 수학이에요. 그래서 그 습관을 네, 부모님이 이렇게 관찰하셨다가 그거를 찾아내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아이는 덜렁거려요. 저희 아이 더 덜렁거려요. 네, 더 덜렁거리는데 덜렁거리는 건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기계적으로 습관을 하는, 그러니까 거-, 점검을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덜렁거리는 그 성격 자체가 시험 점수랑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풀이 과정을 서술형으로 직접 쓰는 것과 점검하는 것, 이 두 가지 꼭 기억을 하시고요. 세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지를 점검을 하실 때요, 아이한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퀴즈처럼 아니면 이렇게 문제를 내듯이 이렇게 문제를 내시는데요. 어, 문제를 내서 맞추면 알고 있는 거고 못 맞추면 모르는 거야 라고 하는 것도 좋기는 한데요. 아이 입장에선 굉장히 수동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아이가 알고 있는 내용, 이해한 내용을 설명해봐 라고 해서요. 아이가 나에게 설명을 해주는 그 설명의 주체가 되게 만들어주세요. 적극적으로. 네, 아이 입장에서 보면 내가 반드시 이 상황에서 엄마한테 설명을 해야만 끝날 수밖에 없도록 구조를 좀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아이들이 이제 잘했는지, 아, 엄마 다 했어! 이렇게 확인받고 막 이렇게 도망가려고 하죠. 그죠? 네. 그럴 때 하루에 한 가지라도 좋으니까 엄마가 보시기에 네, 수학 문제 중에서 조금, 어, 조금 까다로운데 우리 아이가 맞았네? 라고 생각되는 문제가 보이면요. 이거 어떻게 푼 거야? 엄마한테 설명 한 번만 해줄 수 있어? 라고 해서 아이 스스로 문제 푸는 과정을 입으로 설명해보는 경험, 그리고 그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이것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해요. 근데 하루 한 문제 정도 설명하는 건 아이한테도 엄마한테도 크게 어렵지 않죠. 그쵸? 네. <laughs> 그래서 또 뭐 집에 저는 예전에 이렇게 화이트보드 이렇게 좀 적당한 크기에 이걸 사놓고 이렇게 막 선생님 노래 하듯이 칠판에 쓰면서 그렇게 설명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항상 부모가 설명하고 아이가 듣는 입장이었다면 수학의 경우에는요, 아이가 풀었던 한 스무 문제 중에서 한 문제 정도는, 하루 한 문제는 엄마한테 설명을 하는 게 좋겠어. 엄마가 설명을 듣고 싶어 해 라고 해서요, 선생님 놀이, 급, 급 선생님 놀이, 네, 수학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이거를 머릿속으로만 생각했던 걸 말로 표현하고, 네, 정확하게 확인하는 과정이 바로 이 선생님 놀이거든요. 그래서 수학을 아이가 열심히는 하는데 꼭 한두 문제 틀리거나 점수가 좀 시원치 않다, 그리고 스스로도 자신 없어 한다 라고 한다면요, 요 세 가지 기억하세요. 알겠죠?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파이팅!